브엘세바라는 이름이 창세기 이십일 장 삼십일 절에서는 아브라함이 지은 것처럼 되어 있고 창세기 이십육 장 삼십삼 절에서는 이삭이 지은 것처럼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이해하면 좋은 것일까요? 그리고 창세기에 브엘세바라는 이름이 자주 나오는데요. 신앙적인 의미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의미가 있는 것인지 알고 싶다는 얘기입니다. 찾아봅시다. 창세기 이십일 장 봅시다. 이십일 장 여기에 삼십 절 아브라함이 가로되 너는 내 손에서 이 암양 새끼 일곱을 받아 내가 이 우물 판 증거를 삼으라 하고 두 사람이 거기에서 서로 맹세하였으므로 그곳을 브엘세바라 이름하였더라. 여기 이제 브엘세바 맹세의 우물이다, 그런 뜻이라는 겁니다. 원래 세바가 맹세 일곱이라는 뜻인데, 일곱 혹은 맹세라는 뜻인데 브엘세바 맹세의 우물이라. 그래서 여기에 어, <clears throat> 아비멜렉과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 찾아와서 우물 때문에 문제가 생긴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아브라함이 이 우물은 내가 판 것이 맞다, 그걸 이제 확정하는 표시로 언약을 세워서 서로 맹세했기 때문에 그곳을, 그 우물을 브엘세바라고 불렀다 그 말입니다. 그 우물이 맹세의 우물이라는 의미에서 브엘세바라는 이름을 했다는 겁니다. 여기는 그곳을 삼십일 절에 그곳을 맹세했기 때문에 맹세한 그곳을 브엘세바라고 했는데 이십육 장 봅시다. 창세기 이십육 장 삼십삼 절 이십육 장 삼십삼 절 그가 그 이름을 세바라 한지라. 그러므로 그 성읍 이름이 오늘까지 브엘세바더라. 그리고 여기 이제 이삭이 이제 여러 개의 우물을 팠습니다. 또 문제가 생겼는데 우물을 계속 파서 나중에 이제 우물을 또 얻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제일 마지막에 판 우물 이름을 세바라 한지라. 그러므로 이제 그 성읍 이름이 오늘까지 브엘세바더라. 그러니까 여기에 창세기 이십일 장과 이십육 장은 내용이 조금 다르잖아요.
이쪽에는 맹세했기 때문에 맹세의 우물이라는 뜻으로 이제 브엘세바라고 했고, 이삭은 우물 파고 이름을 세바라고 했고, 그래서 아브라함하고 이삭 둘 다 여기에 이제 세바라고 했기 때문에 이제는 아예 그 성읍, 그 지역 전체를 브엘세바라는 명칭을 갖게 됐다, 그런 말이잖아요. 창세기 이십일 장에서는, 이십일 장에서는 맹세한 바로 그 지역만 브엘세바라고 했는데, 여기에 이삭이 우물 파서 우물 얻었기 때문에 이제는 아예 이 두 사람 때문에 그 지역 전체를 브엘세바라고 이제 일컬어지게 되고, 이제 이것이 이제 고유명사 식으로 돼서 그 지역 전체가 브엘세바라는 이제 성읍 이름으로 일컬어지게 됐다, 이렇게 설명해 주는 거니까 이 두 개 내용이 조금 달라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이제 교훈 받을 것이 있는데요. 이 우물이 이스라엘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우리하고 우리나라하고 좀 달라요. 이스라엘은 한국하고 땅 자체가 다릅니다. 땅이 달라서 신명기 십일 장에서 이스라엘 땅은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어떻게 한다고요? 흡수하는 땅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흡수하는 땅. 그러니까 비가 오면은 잠시 후에 땅 속에 쑥 들어가는 땅인 거예요. 그래서 비가 억수같이 올 때는 와디라고 해서 막 강, 강이 막 흘러가는 것처럼 싹 보이는데 잠시 후에는 다 사라져 버리거든요. 땅 속으로 싹 들어가 버리니까. 그래서 물이 귀한 땅이 이스라엘 땅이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물 하면은 생명인 거예요. 물이 그렇게 귀한 겁니다. 그래서 우물도 아주 엄청 깊게 파야만 물이 나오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물 나오는 게 안 쉽기 때문에 요한복음 사 장에 이 우물은 깊고 한, 한 거의 한 삼십 몇 미터, 한 사십 미터 가게 된다 그러잖아요. 그 우물을 아주 깊게 파야 되기 때문에 보통 도르래 바퀴 이용해서 우물을 물을 길렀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물을 얻었다. 그건 하나님의 축복이고, 우물을 얻었으면요, 그게는 물이 흐르는 곳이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아주 중요한 곳인 거예요. 그런데 우물에 대한 얘기가 제일 많이 나오는 것이 이삭입니다. 그래서 팠다 하면은 나오는, 우물 나오는 사람이 누굽니까? 이삭이잖아요. 왜 성경에서 이삭은 우물 얘기가 이렇게 많을까요? 이삭이 누구 그림자인지 아시죠? 이삭이 예수님의 그림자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삭을 딱 떠올리면은 생각나는 게 항상 우물이에요. 그러니까 이삭 하면은 우물하고 딱 관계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삭과 같이 있는 사람은 물 걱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 이제 창세기 이런 사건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 우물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물. 자, 성경 한번 찾아봅시다. 아가서 사 장을 봅시다. 아가서 사 장. 사 장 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나의 누이 나의 신부는 잠근 동산이요 덮은 우물이요 봉한 샘이로구나. 자, 나의 누이 나의 신부는 동산이고 우물이고 샘이다. 그러니까 여기에 이 우물이 뭐의 그림자냐 하면은 교회의 그림자고 그 다음에 성도의 그림자입니다. 성경에서 이제 이 우물이 상징하는 것이 물이 있는 곳. 성경에 보면은 솔로몬은 예수님의 그림자고 술람 여인은, 술람 여인은 교회의 그림자고 성도 그림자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구체적으로 잠깐 봅시다. 이사야 십이 장 보세요. 이사야 십이 장 봅시다. 십이 장 일 절. 그날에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는 내게 노하셨사오나 이제는 그 노가 쉬었고 또 나를 안위하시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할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의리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그다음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전에는 하나님이 내게 노하셨으나 이제는 노가 쉬셨다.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 되셨다. 그래서 이제 구원을 받은 사람은 구원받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되느냐? 삼 절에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그렇게 되죠. 자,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른다. 여기에 구원의 우물, 우물이 아니라 우물들입니다.
그 성경에서 우물이 교회를 가리키기도 하고 성도 가리키기도 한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우물에는 머리, 뭐가 있습니까? 물이 있는, 물이 있어요. 물이 있으니까 해갈시켜주는 겁니다. 육신의 물이 육신의 목마른 걸 해갈시켜주는 것처럼 사람에겐 영혼의 갈증이 있는데 영혼의 갈증은 말씀이 해갈시켜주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구원받고 나면은 구원의 우물들이 많다는 걸 알게 되는 거예요. 구원받고 나면은 자, 자, 교회에도 말씀이 나오는 것이 우물인 거예요. 그 교회도 우물이고 구역 모임도 우물이고 조모임도 우물이고 청년의 모임도 우물이고 구원받은 한 사람 한 사람도 말씀 갖고 있는 사람들은 다 우물이잖아요. 우물. 그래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구원받고 난 다음에 이제 모임에 참여하고 이곳저곳 참여하면서 같이 말씀 배우고 교제하고 하면은 그 속에서 어떻게 되는 겁니까? 영혼이 해갈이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 우물이, 우물을 달고 다니는 사람이 있는데 이삭이잖아요. 그죠? 그처럼요, 예수님께 오면은 예수님은 우물을 많이 가지고 있다니까요. 이삭은요, 우물이 탁 따면 우물 나오죠. 이삭이 우물 많이 가지고 있잖아요. 그것처럼요, 주님은 우리 영혼을 해갈시켜 주려고 여기저기 우물을 많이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가까이 하는 사람은 틀림없이 해갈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삭, 이삭과 같이 있으면은 물 걱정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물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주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은 물 가까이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 가까이 하는 사람은 교회 가까이 합니다. 주님 가까이 하는 사람은 크리스찬들이 모이는 모임을 가까이 하게 되고, 주님 가까이 하는 사람은 성도를 가까이 하게 되니까, 그리고 그 사람은 틀림없이 영혼이 해갈이 계속되는 것이 틀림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경에서 기본적으로 아브라함은 성부의 모형이 될 수 있고 이삭은 성자 예수님의 모형이 되고 아브라함 종은 아브라함 종은 성령의 그림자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삭의 아내가 됐던 리브가는 참 성도, 그 구원받은 성도의 그림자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읽으면 성경이 재밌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독자 이삭을, 독자 이삭을 모리아산에 바치고 난 이후에, 모리아산에 드리고 난 이후에 아브라함이 종을 불러서 이제 이삭의 아내를 구해오게 시킵니다. 그것처럼 성부가 성자 예수님을 갈보리산에 드리고 난 이후에 성령을 보내십니다. 그럼 아브라함 종이 하는 주된 일은 뭐냐 하면은 아브라함과 이삭의 영광 드러내고서 자기는 종이라고 하면서 리브가의 마음을 움직여서 이삭의 아내가 되게 하는 그 일을 주된 일로 했고, 그래서 이삭에게 연결시키는 것으로서 자기 일을 끝마쳤습니다. 그것처럼 오순절에 성령이 오셔서 하시는 주된 일이 뭐냐 하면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여서 그리스도를 믿게 만들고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게 해서 그리스도를 나중에 휴거 때 만나게 해주는 그 일을, 그 일이 성령이 하시는 주된 일에 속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면요, 이렇게 해서 성경을 읽으면은 참 재밌어요. 어쨌든 간에 여기에 이삭이 팠다 하면 우물이 나오잖아요. 우물이. 그래서 이게 이삭 하면은 이 우물 떠올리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영혼의 갈등이 생기고 문제가 생길 때 어떻게 되는 겁니까? 무조건 예수님 가까이 하면요, 영혼이 해결되는 거고, 예수님 멀리 하면은 영혼이 메마르게 되는 거예요. 구원받아도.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이 물을 먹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그래서 주님하고 연결되어 있는 사람은 영혼에 계속 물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넘어가 봅시다. 할 때 이제 우물 하면은 이제 이삭 떠올리면 돼요. 이삭. 이삭은 예수님의 모형이고, 그래서 성경에서 우물들에 대한 얘기가 많이 있는데, 우리가 구원받고 난 다음에 주님을 가까이 한다는 건 곧 교회를 가까이 하고 성도들을 가까이 하는 것이 되는 겁니다. 그런 사람은 틀림없이 영혼에 계속 물이 흐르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